안녕하세요. 실시간 검색어 김은별 기자입니다. 실시간 검색어에서는 주요 뉴스를 한눈에 보여주는 뉴스통 검색어 여덟 가지를 짚어드립니다. 오늘의 검색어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팔 위부터 일 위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팔 위에 석면 올라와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데스크가 전국 초중고등학교의 석면 실태를 보도했습니다. 약 사백여 개 학교의 석면 지도가 엉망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음 검색어에는 칠 위 통영 고성 보궐선거 여론조사 올라와 있는데요. 기사와 함께 살펴보실까요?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사령탑이 어제 동시에 경남 통영을 찾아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다음 달 삼 일 통영 고성과 창원 성산 국회의원 보궐선거 결과가 차기 총선에서의 피케이 민심 풍향계로 주목되며 여야 모두 총력전에 돌입한 모습입니다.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에 따르면 통영 고성 거주 유권자 오백이 명을 조사한 결과 정점식 한국당 후보가 오십일 퍼센트, 양문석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삼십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두 정당이 공통으로 통영 핵심 과제로 꼽은 것은 경제인데요. 특히 민주당은 광주형 일자리에 이은 통영형 일자리도 고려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검색어에는 육 위 안동 사고 올라와 있습니다. 어제 오후 열두 시 사십일 분께 경북 안동시 한 공사장에서 근로자 세 명이 추락해 모두 숨졌습니다. 경찰은 현장 관계자들을 상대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오 위에는 파이브지 올라와 있는데요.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이 국내 전파 인증을 통, 통과하면서 출시가 임박했습니다. 한편 미국 파이브지 상용화 일정도 다음 달 십일 일로 정해지며 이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 타이틀 사수, 사수에 나섰습니다. 사 위에는 아이패드 미니 올라와 있는데요. 애플이 현지 시간 십팔 일 새로운 버전의 아이패드 에어와 미니를 공개했습니다. 이 아이패드 미니를 공개한 것은 삼 년 반 만에 처음입니다. 삼 위에는 과거사 위원회 올라와 있는데요. 기사와 함께 살펴보시죠. 오는 오월 말로 활동기한이 연장될 대검 과거사 진상조사단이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에 대한 직접 조사와 고 장자연 씨 사건 의혹 규명을 이뤄낼지 주목됩니다. 지난 십이일 실효성이 없다는 이유로 진상조사단 활동기한 재연장을 반대했던 법무부 과거사위원회는 전날 문재인 대통령이 과거사 진상조사에 대한 강한 의지를 피력한 후 입장을 바꿨습니다. 진상조사단의 활동기한이 오는 오월 말로 재연장되면 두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에 집중할 방침입니다. 우선 진상조사단은 김 전 차관의 소환 조사를 다시 시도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아울러 장자연 리스트 사건의 경우 술자리 접대를 받은 가해자들에게 강간 및 강제추행 혐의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또 최근 새롭게 제기된 장 씨의 타살 의혹이 확인될 경우 살인죄까지 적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위에는 케이티 올라와 있는데요. 자유한국당 김성태 딸에 이어서 또 황교안 현 원내대표 아들 역시 케이티 특혜 채용 의혹에 휘말렸습니다. 한국당은 이에 대해서 즉각 반발에 나섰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에는 천궁 올라와 있는데요. 기사와 함께 살펴보실게요. 강원도 춘천의 한 공군 부대에서 지대공 미사일 천궁이 발사돼 공중에서 폭파되는 사고가 발생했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군을, 공군은 어제 오전 열 시 삼십팔 분께 춘천의 공군부대에서 계획 정비 중이던 천궁 유도탄 한 발이 비정상으로 발사돼 기지 인근 상공에서 자폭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공군은 십팔 일 오전 이제 발표를 하면서 천궁은 공군의 이 대표적인 지대공 미사일로 비정상적 상황에서 발사될 경우 안전을 위해 자폭되도록 설계됐습니다. 공군에 따르면 천궁뿐 아니라 공군이 배치해 운영 중인 유도 무기는 오작동으로 인해 발사될 경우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 자동으로 폭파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팔 위부터 일 위까지 살펴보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검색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